64년생 갑진생 이 안성신의 이름은 보면은 이름이 여성의 이름 같기도 하고 남성의 이름 같기도 하죠. 그야말로 중성적인 이름인데 사실은 이 사람은 여성이 아니라 남성이에요. 이 분은 보면은 성에 보면 719가 있고 153이 있는데 저는 성을 주로 중점적으로 많이 보는 편이에요. 왜냐면 성은 뱃속에서부터 죽을 때까지 평생을 통해서 불러주는 이름이기 때문에 성에서 발현되는 기운을 저는 굉장히 예의주시하고 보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저걸 놓고 그냥 간단하게 봤을 때 1호 5라는 거는 재물도 되고 여자도 되는데 이 재물이 극하는데 또 한쪽에서는 7, 7, 7, 8, 1, 2를 보면 저건 또 숨은 재물도 되고 숨은 여자도 돼요. 그래서 저런 이름들이 보면은요, 항상 성에 있기 때문에 항상 내 부인보다 내 아내, 내 부인 김태희처럼 이쁜 능력 있고 이쁜 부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밖에 나가서 딴 여자한테 한눈을 마음을 많이 이렇게 쓰는 거를 많이 봐요. 그러다 결국은 그로 인해서 부부관계가 안 좋아지는 걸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저런 이름들의 이제 성에서 보면 저런 게 나타나 있는데 어쨌든 허튼 돈을 안 쓰기 때문에 돈은 또 이렇게 축적은 되는데 또 3이 5를 생해주니까 돈 버는 머리는 잘 발달돼 있고 안 먹고 안 쓰니까 어느 정도의 그 재물은 이렇게 축적할 수 있는 기운은 있는데 문제는 저 중첩된 5가 9를 국하는데 또 이 성의 그 받침이 또 중심의 5하고 서로 이렇게 극을 하고 또 지지에서도 보면은 9구가 중첩돼 있기 때문에 저렇게 문손이 안 좋은 사람들도요 큰 재물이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왜 없느냐? 사실은 이 5, 6은 그냥 현금 융통이에요. 그래서 뭐 비즈니스를 했을 때 비즈니스가 활성하게 잘 돼서 돈의 출납이 이렇게 빈번하기도 하고 그런 걸 나타낼 때는 5, 6이지만 정말 큰 재산은 어디에 있느냐면 땅 문서, 집 문서에 있기 때문에 저렇게 문서가 잘 살아있는 그러한 이름들 속에서 보면은 큰 부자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저 안성신의 저분의 이름도 이렇게 살펴보면요.
중심에 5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동적이고 항상 돈 버는 쪽으로 발달을 돼 있어요. 왜? 성에서 보면 3이 5를 생해주면 그렇거든요. 그리고 또 남자 이름에서 3, 4가 5, 6을 보면 여자한테 굉장히 친절해요. 친절하다 보니까 7일에 의해서 이제 자꾸 남의 여자한테 한눈을 파는데 한눈을 이제 팔게 되면 그로 인해서 성에서 나타나는 2로 그리고 또 이름 끝에서 5가 중첩된다는 거는 여자에 대한 갈망 이런 게 남보다 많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이제 현실적으로 이루어졌을 때는 노출이 됨으로 인해서 부부가 깨져서 한번 부부 이혼의 경험이 있겠다 하는 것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런 이름들은 항상 가정적으로 충실해야지만 그나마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언젠가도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남자 이름에서 7, 8, 2, 1, 2를 보고 있는 기운이 있고 또 902, 3, 4를 볼 때 902, 3, 4를 볼 때 숨은 간성인데 숨은 간성이라는 거는 남자는 우리가 사주 풀 때 자식으로 보는데 사실 성명학에서는 자식으로 보진 않거든요. 근데 어느 때 자식을 보냐면은 저렇게 남자 이름에서 7, 8, 2, 1, 2를 본다라는 건 숨은 여자야. 내연의 여자 속에서 또 902, 3, 4를 보면 숨은 간성이라는 거는 숨겨놓은 자식인데 자식을 감춰놓진 않잖아요. 그랬을 때 숨겨놓은 자식이 있다라는 건 내 자식이 아니라 내가 몰래 만나는 여자의 자식을 뜻하기 때문에요. 저런 이름들을 가진 사람들이 보면은 애딸린 사람들하고 연애를 많이 하는 거를 봐요. 물론 나이가 많을 때야 뭐 여자들도 다 이제 뭐 애 낳고 하는 나이니까 당연히 애 딸린 사람하고 연애도 할 수 있고 재혼도 할 수 있는데 제가 이런 얘기하는 거는 이거는 이제 지금 나이, 지금 뭐 60대가 다 돼가는 이런 나이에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미 젊은 시절, 총각 때 미혼일 때도 있고 아니면 조금 젊은 시절일 때도 보면은 총각 때도 그래요. 돌싱들 애 딸린 여자하고 이렇게 연애하는 거를 크게 이렇게 주변 눈치 보지 않고 이렇게 연애하는 거를 많이 보거든요. 저 이름에서 발동하는 저 소리의 기운에 의해서 그 사람들의 마인드도 그렇게 변해가는 게 아닌가 저는 이제 그렇게 추론을 해봐요. 그리고 이제 저기서는 성에서 보면은 7은 잘 살아있고 근데 이름에서 보면 성에서 보면 7, 8이 저렇게 중첩되어 있을 때는 직장의 변화가 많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지만 또 한쪽에서 보면은 902 3을 3, 4를 제외해줌을 해서 숨은 간성이 있고 또 지지에서도 저 902 3, 4를 봐서 숨은 간성이 있다라고 봐서 한쪽으로 직장운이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중첩된 저 77에 의해서 저거는 직장운이 안 좋다는 것도 반영이 되지만 문제는 무엇냐면 자기 뜻대로 하고자 하는 일이 안 됐을 때 결혼 문제든 혹은 재물적인 문제든 자기가 추구하는 일들이 이렇게 자기 뜻대로 안 됐을 때는 저렇게 중첩된 구가 나의 생각과 사고를 나타내는 거를 이렇게 죽였을 때 가끔씩 엉뚱한 생각을 하는 걸 많이 봐요. 그래서 극단적인 생각을 해가지고 엉뚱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도 보고 또 자기 생각을 죽이기 때문에 어떤 신경, 정신 그런 쪽에 치료를 받는다거나 또 우울증이라든가 정신적으로 좀 이렇게 정신적으로 많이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거를 많이 봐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한동안 이렇게 연구할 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우리 모든 전국의 지사장님들도 이제 공부하면서 특징적인 게 뭐냐면 이렇게 90234를 많이 볼 때 반복적으로 많이 보는 이름들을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이 이렇게 자살자들이라든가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 우울증이라든가 이런 걸 겪는 사람들을 자기 주변에서 많이 봤다고 해요. 맞아요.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거는 이제 지지에서 강하게 나타나 있는 거기 때문에 나이 먹어서도 볼 수 있는데 저 보면은 또 지지에서 9가 3을 또 한 번 저렇게 반복되는 게 이렇게 나타냈을 때는 자기 세력이 강하다는 거는 정신력도 강하지만 반면에 내 신체는 강해도 내 사고를 이렇게 한순간에 파국을 하기 때문에 저런 기운에 의해서 자기가 일이 뜻대로 잘 됐을 때는 큰 문제가 없는데 자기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그 우울증에 시달리는 경우를 많이 봐요. 그래서 우리가 이름은요, 이렇게 함부로 짓게 되면요, 그 이름에 의해서 자기의 생각, 사고까지도 이렇게 한순간에 꺾이는 걸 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이름은 굉장히 참 중요하다고 봐요. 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가장 많이 불리는 게 이름이기 때문에 그 이름에서 불리는 그 소리의 에너지에서 이 사람의 사고와 생각이 그 사람의 운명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이름은 정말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